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에 강한 영단어 천. 오늘은 오십삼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 단어 주제는 지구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회화에 강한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arth, earth, ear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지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moon, 달은 moves, 움직인다, around, 어디 어디 주위를, the earth, 지구 주위를. 전체적 의미는 The moon moves around the earth. 달은 지구 주위를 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ole, pole, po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지구의 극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y, 그들은 explored, 이때 explore 하면 탐험하다. 그래서 explored, 탐험했다. To, 어디 어디까지, the South Pole 하면 남극까지. 전체적 의미는 They explored to the South Pole. 그들은 남극까지 탐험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ntinent, continent, contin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대륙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sia, 아시아는 is the largest, 가장 큰 continent, 대륙이다. 전체적 의미는 Asia is the largest continent. 아시아는 가장 큰 대륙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limate, climate, clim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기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weather 하면 날씨, 그리고 climate 하면 기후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climate change, 이때 climate change 하면 기후 변화, 그래서 기후 변화는 continues, 이때 꼬리에 s를 빼고 continue 하면 계속되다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The climate change continues. 기후 변화는 계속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arthquake, earthquake, earthqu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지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felt, 이때 felt 하면 feel, 느끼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느꼈다. A slight, 이때 slight 하면 경미한, 미약한, earthquake, 지진을. 전체적 의미는 We felt a slight earthquake. 우리는 경미한 지진을 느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ceberg, iceberg, iceberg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빙산 또는 빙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ceberg, 빙하들이 또는 빙산들이 are melting, 이때 melt 하면 녹다. 그래서 melting, 녹고 있다. Rapidly, 빠르게. 전체적 의미는 Icebergs are melting rapidly. 빙하들이 빠른 속도로 녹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esert, desert, dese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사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desert, 사막은 is so hot, 아주 덥다, or 또는 so cold, 아주 춥다. 전체적 의미는 A desert is so hot or so cold. 사막은 아주 덥거나 아니면 아주 춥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orizon, horizon, horiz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지평선 또는 수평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un's rising. 이때 rising 하면 떠오르고 있다. 그래서 the sun's 해가 떠오르고 있다. Over 어디 어디 위로 또는 넘어 the horizon 지평선 너머로, 지평선 위로 또는 수평선 위로. 전체적 의미는 The sun's rising over the horizon. 해가 지평선 위로 떠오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volcano, volcano, volcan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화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volcano, 화산은 in the country, 그 나라에 있는 화산은 is active, 이때 active 하면 활동적인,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he volcano in the country is active. 그 나라의 화산은 활동 중이다, 즉 활화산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reature, creature, crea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생물 또는 생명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any, 많은 creatures, 생명체가 또는 생물들이 exist, 이때 exist 하면 존재하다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On the earth, 지구 위에는, 전체적 의미는 Many creatures exist on the earth. 지구 위에는 또는 지구에는 많은 생명체가 존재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지구라는 뜻이 되겠고요. Earth, earth, eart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지구의 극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ole, pole, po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대륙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ontinent, continent, contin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기후라는 뜻이 되겠고요. Climate, climate, clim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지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arthquake, earthquake, earthqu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빙산, 빙하라는 뜻이 되겠고요. Iceberg, iceberg, iceberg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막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Desert, desert, dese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지평선, 수평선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Horizon, horizon, horiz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화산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Volcano, volcano, volcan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생물, 생명체라는 뜻이 되겠고요. Creature, creature, crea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달은 지구 주위를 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moon moves around the earth. The moon moves around the earth. The moon moves around the earth. 다음 문장은요. 그들은 남극까지 탐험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y explored to the South Pole. They explored to the South Pole. They explored to the South Pole. 이번 문장은요. 아시아는 가장 큰 대륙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sia is the largest continent. Asia is the largest continent. Asia is the largest continent.
다음 문장은요. 기후 변화는 계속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climate change continues. The climate change continues. The climate change continues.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경미한 지진을 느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felt a slight earthquake. We felt a slight earthquake. We felt a slight earthquake. 다음 문장은요. 빙하가 빠른 속도로 녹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cebergs are melting rapidly. Icebergs are melting rapidly. Icebergs are melting rapidly. 이번 문장은요. 사막은 아주 덥거나 아니면 아주 춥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desert is so hot or so cold. A desert is so hot or so cold. A desert is so hot or so cold. 다음 문장은요. 해가 지평선 위로 떠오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sun's rising over the horizon. The sun's rising over the horizon. The sun's rising over the horizon. 이번 문장은요. 그 나라의 화산은 활동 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volcano in the country is active. The volcano in the country is active. The volcano in the country is active. 다음 문장은요. 지구에는 많은 생명체가 존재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any creatures exist on the earth. Many creatures exist on the earth. Many creatures exist on the earth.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